착시 예술 트릭아트, 세계를 매료시키다.
눈속임 예술. 트릭아트는 평면 그림에 착시 효과를 더해 마치 실제처럼 보이게 하는 예술 장르입니다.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만지고 체험하며 즐길 수 있는 트릭아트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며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계 각국의 트릭아트 박물관과 거리 예술, 그리고 트릭아트가 관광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착시 예술, 트릭아트의 기원과 발전.
고대 로마의 트롱프뢰유. 트릭아트의 기원은 고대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벽화의 착시 효과를 이용하여 실제 공간처럼 보이게 하는 트롱프뢰유 기법은 당시 귀족들의 저택이나 공공 건물을 장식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원근법. 르네상스 시대에는 원근법이 발달하면서 트릭아트는 더욱 정교하고 사실적인 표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시기의 트릭아트는 주로 종교적인 주제를 다루었으며 성당이나 교회의 천장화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현대 트릭아트의 등장. 한국의 트릭아트 박물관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파주 헤이리마을 등 전국 각지에 다양한 트릭아트 박물관이 생겨나면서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착시의 마법이 펼쳐지는 트릭아트 박물관, 세계 곳곳에서 인기.
일본 트릭아트의 관. 이천이 년 개관한 일본 최초의 트릭아트 미술관으로 작품 제작 과정을 일반인에게 공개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미국 매직 아이 뮤지엄. 뉴욕에 위치한 매직 아이 뮤지엄은 착시 현상을 이용한 다양한 작품들을 전시하며 관람객들이 직접 작품 속에 들어가 사진을 찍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싱가포르 트릭아이 미술관. 싱가포르 센토사 섬에 위치한 트릭아이 미술관은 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다양한 테마의 작품들을 통해 즐거운 체험을 제공합니다.
헤이리 트릭아이 뮤지엄. 한국의 트릭아트 박물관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파주 헤이리 마을 등 전국 각지에 다양한 트릭아트 박물관이 생겨나면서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네이버에서 헤이리 트릭아트로 검색해보세요.
삼. 트릭아트 거리 예술, 도시의 풍경을 바꾸다.
거리 삼디 아트. 거리 삼디 아트는 도시의 거리나 광장에 그려진 대형 트릭아트 작품으로 도시의 풍경을 더욱 활기차고 재미있게 만듭니다.
착시 벽화 마을. 한국, 일본, 대만 등에서는 착시 벽화 마을이 인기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마을은 낡은 골목길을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성지. 트릭아트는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인기를 끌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릭아트 작품 앞에서 재미있는 사진을 찍어 공유하며 즐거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 체험형 관광 콘텐츠로 주목받는 트릭아트. 관광산업의 새로운 활력. 트릭아트 박물관과 거리 예술은 독특하고 재미있는 체험을 제공하여 관광객 유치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 관광객이나 젊은 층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네이버에서 헤이리 트릭아트로 검색해보세요.
트릭아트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합니다. 착시 벽화마을은 낙후된 지역을 관광 명소로 탈바꿈시키고 트릭아트 박물관은 지역 일자리 창출과 소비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트릭아트는 예술을 더욱 친근하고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여 문화예술 발전에도 기여합니다.
오. 트릭아트의 미래, 에이알, 브이알 기술 접목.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기술을 접목한 트릭아트는 더욱 생생하고 몰입감 있는 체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트릭아트의 표현 범위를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결론으로 트릭아트는 착시의 마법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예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트릭아트 박물관과 거리 예술이 인기를 끌면서 트릭아트는 관광산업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트릭아트는 기술과 예술의 융합을 통해 더욱 발전하고 우리 삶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